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 오늘은 새우 통발을 놓기 위해서 왔습니다. 포인트는 저번에 참게 통발을 담궜던 곳이고요. 저번에 영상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새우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통발을 놓고 싶었는데 오늘 그 통발이랑 미끼랑 사왔습니다. 미끼는 그 낚시마트 아저씨한테 여쭤보니까 된장이나 떡밥, 뭐 새우, 뭐 크릴새우 이런 거를 좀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 크릴새우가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이 크릴새우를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당에서 마트 아저씨한테 여쭤보니까 새우가 새우를 먹어요? 라고 여쭤보니까 이 새우들이 굉장히 고약스러워서 자기 뭐 가족이나 동료라고 하더라도 좀 몸이 약해졌다, 상처 입었다 싶으면은 바로 공격하고 먹어치운답니다. 그래서 새우가 좋대요. 통발에다가 새우 미끼를 넣어서 뭐 잡힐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마트 아저씨가 추천한 거니까. 자, 새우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통발을 설치 완료했습니다. 요거는 구멍이 작아서 그 새우 이외에는 뭐 다른 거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통발을 안전하게 설치 완료했습니다. 새우가 야행성이기 때문에 오늘 밤에 와서 확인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상황 봐가지고 오늘 밤이나 내일 와가지고 통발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까트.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어제 민물새우 통발을 설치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제 크릴로 미끼를 썼었는데 과연 새우가 새우를 먹었을지, 새우가 새우를 먹었다면은 새우가 많이 잡혀 있겠죠? 새우 통발 빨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우 통발은 예, 안전한. 뭐야? 아니 새우 잡으려고 담가놨던 통발이 뭐야 이거. 개가.
아, 난 새우 잡으려고 지금 담가놨는데 통발에 왜 게가 왜 들어가 있지? 게가 어떻게 들어갔지? 뭐야 이거? 와, 얘네들 어떻게 들어갔지? 여러분들 이거 어제 참게 통발보다 더 잡았는데? 새우 잡으려던 새우는 여기 한두 마리 들어있고, 뭐야, 왜 참게가 이렇게 잡혔냐? 참게가 지금 통발에 꽉 찼어요, 여러분들. 와, 이거 굉장히 황당한데? 참게가 이렇게 잡혔을 줄은. 자, 그럼 또 참게가 얼마나 잡혔는지 한번 또 봐야겠죠. 바닥에다 한번 제가 털어보겠습니다. 바닥에다 한번 털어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완전 여기 내가 무슨 참게 양식하는 것 같아. 여기는 참게밭인 걸로. 참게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와, 얘 크다. 얘 크다. 여기는 참게밭이네요. 새우도 잡히긴 잡혔는데 새우 이렇게 이만큼 잡혔어요. 이렇게. 사르라고 또 물속에 넣어줘야지. 그리고 아마도 새우도 꽤 잡혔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얘 참게들이 먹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오늘 이거 새우통발 영상 성공인가 실패인가? 뭔가 많이 잡아서 성공이긴 한데 제가 잡고 싶었던 새우는 안 잡혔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